한번 같이 읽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것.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것. 서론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것. 첫 번째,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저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었는가? 좀 잠깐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새벽에 요한일서 설교를 하고 또 한 주간 했던 설교를 다시 정리해서 주일날 설교합니다. 그래서 중첩해서 설교를 합니다. 근데 아무런 양심의 거리낌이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는 성경을 잘 설명해 주는 것이 설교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에게 하나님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저는 처음 접했을 때 그것이 제 인생의 또한 삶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처음 신학교를 입학했을 때 제가 어떤 사명감이 있어서 신학교를 입학한 게 아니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중삼이죠 사실은. 중삼 마지막 때쯤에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어, 고등학교 시절을 재미있게 친구들과 함께 놀면서 그리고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게 즐거워했습니다. 교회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성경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걸까? 그거 가르쳐주는 곳이 어딜까 봤더니 신학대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호기심으로 신학대학을 들어간 거예요. 네, 뭐 저는 신학대학 들어가면 목사를 한다거나 전도사님이 된다거나 그런 거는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냥 호기심으로 들어갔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 신학대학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어느 날 누군가 질문한 것인지 아니면 수업 시간에 전도학 시간에 질문이 나온 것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던져진 거예요. 그 질문이 저한테 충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헉이었습니다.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자신이 없었거든요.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것, 그리고 행동했던 것, 그리고 제 마음속의 이중적인 모습들, 그런 것들을 돌아보면 아, 내가 가면 천국이 지옥이 될 것 같아. 오염이 돼서. 그래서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때부터 일 년 동안 수업을 마치면 그 학교에 예배당이 있었습니다. 채플이라고 하죠. 거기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죽으면 천국 갈 자신이 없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울기도 하고 몸부림치기도 하고 그렇게 일 년 동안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체험도 없고 감정의 변화도 없고 울면은 좀 뭔가 좀 <laughs> 새로워지는 것 같고 좀 아, 정말 구원은 받고 좀 천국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뭐 이렇게 좀 감정적으로 변화가 일어날 것 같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덤덤하고 확신도 당연히 생기지 않았고 기도하면 할수록 확인되는 것은 뭐냐면 참 나는 무능하다. 뭘 해도 천국 갈 자신이 없구나. 그리고 참 죄스럽다. 비겁하다. 이중적이다. 그런 것만 자꾸 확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포자기 신세까지 거의 갔습니다. 염세주의자처럼 아, 나는 안 되는가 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이제 거짓말쟁이로 살아야 되나 보다. 어쨌든 교회는 다녀야 되니까 교회는 나가서 사람들 앞에서 은혜 받은 것처럼 구원 받은 것처럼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혼자 있을 때는 자신 없고 또 의심하고 나는 안 되는가 보다. 천국 못 가면 어떡하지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나는 살아야 되는가 보다. 그렇게 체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눈이 번쩍 띄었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말씀을 읽었던 사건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그 말을 보는 순간 그렇지, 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내가 믿고 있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내가 믿고 있지. 그랬더니 그 다음에 그러더라고요. 그래, 믿고 있는 너한테 내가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이거 썼어. 어? 나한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이거를 썼다고? 성경이 말을 걸어오는 거예요. 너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할 줄 알았어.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써놨어. 이천 년 전에. 너한테 영생이 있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너한테 영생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알려주려고 이거 써놨어. 그렇게 들려오는 거예요. 우와, 나 예수님 이름 믿는데 그러면 구원을 받는 거구나. 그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사건은 내 삶과 신앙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확신이나 어떤 믿음은 내 감정이나 환경이나 상황이나 내 능력이나 이런 것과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일 년 동안 그렇게 발버둥을 쳤는데, 몸부림을 쳤는데, 울어보기도 하고 회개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제 마음에 확신이 없었어요.
이 확신과 믿음의 근거는 딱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말씀이었어요. 그것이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됐습니다. 감정 따라가 아니라 진리 따라서, 말씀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그들이라는 것은 이 성경을 읽고 받았던 그 사람들, 그때 그 사람들이. 이 질문이 필요한 이유는요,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쓰여졌지만 우리에게 쓴 것은 아니에요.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천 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의 간극이 있어요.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자녀들 아니면 중학생 아이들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의 간극이 있어요. 세대차라고 합니다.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차이만 해도요, 우리가 대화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이천 년이라고 하는 간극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세상이 바뀌어도 강산이 바뀌어도 엄청나게 바뀐 거예요. 우리를 위해 쓰여졌지만 우리에게 쓰신 것은 아니에요. 구약에 그리고 어 이제 신약 시대까지 넘어오면서 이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쿰란 공동체라고도 하는데 어, 그들이 남긴 성경 가운데 하나가 그 사해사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쿰란 공동체가 만든 건데, 예, 쿰란 공동체는 쉽게 얘기하면 성경에 나오는 서기관 있잖아요. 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 성경을 베껴 써서 지금은 인쇄소가 있어서 인쇄해가지고 책으로 나오지만 옛날에 그게 없으니까 손으로 다 썼다고요. 그래서 그 평생 동안 성경 쓰는 일을 자기 업으로 알고 헌신한 사람들을 서기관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로마의 식민지 시대로 살아갈 때 민족주의자로 살았고요. 그리고 금욕주의자로 살았습니다. 철저하게 자기의 삶을 금욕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적는 일에만 자기의 삶을 쓰겠다라고 그냥 분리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느 순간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렸어요. 금욕주의자고 분리주의자니까 거기에서 그냥 살다가 어느 순간 다 죽은 거예요. <laughs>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발견이 됐느냐? 베두인 목동이라고 해서 그 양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소년이 이렇게 목동 양을 치고 다니면서 다니다가 그 이스라엘은 이 절벽 같은데 동굴처럼 이렇게 빵빵 뚫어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냥 장난으로 거기다 돌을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 우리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돌 던져넣기. 돌을 막 던져놓고 들어가면 아 좋다 하고서 좋아하고 그러다가 돌이 하나 들어갔는데 어느 굴에서 갑자기 쨍그랑 소리가 나는 거예요. 쨍그랑. 뭐 깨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하고서 이 목동이 거기에 들어가 봤더니 항아리가 잔뜩 들어있는데 하나가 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어떤 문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년이 그것을 알리게 되었고 이것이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발견 중에 하나라고 하는 사해사본, 성경사본을 발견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들이 성경 필사를 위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이 남겨놓은 성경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이 성경이 어, 원본은 남아있지 않아요. 성경이 원본은 없어졌어요. 그런데 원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이 크게 잘못된 오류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성경을 써놓은 것과 비교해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이 사람들은요, 성경을 쓰다가 한 글자 틀리면 폐기해버립니다. 지금까지 얼마를 썼든지 간에 한 글자 틀리면 그냥 다 폐기하는 거예요. 아, 대단하죠? 그리고 그들이 성경을 쓸 때 이 한 그 챕터라고 할 수 있나요? 그거를 다 쓰면 단어마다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번호를 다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합을 딱 써서 그 합이 맞지 않으면 폐기해버립니다. 또 엄청나죠. 대단한 거죠. 그리고 성경을 쓰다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필기도구를 바꿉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쓸 수 없다고 해서. 근데 필기도구만 바꾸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갑니다. 그리고 목욕을 싹 하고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새로운 필기도구로 쓰는데 그 이름을 쓰지 못하고 주 아도나이라고 씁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고 쓰지 못해요. 왜냐하면 거룩한 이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참 대단했던 사람들인지 알죠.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자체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날 성경을 문자주의로 받아들여라 뭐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그 안에 들어있는 정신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서기관들이나 그 사람들이 이 성경을 왜 그렇게 소중히 여겼는지 그 정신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교회에서 예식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주의 만찬 혹은 성만찬이라고도 하고요. 또 하나는 침례 혹은 세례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성만찬, 주의 만찬이 각 그 우리 기독교 안에서 다릅니다. 교파. 어, 예를 들면 로마 캐도릭은 화체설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화, 변화된다, 체, 몸이 변화, 몸으로 변화된다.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를 뗄 때 그 순간 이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진짜로 변화된다. 그게 로마 캐톨릭이 믿는 화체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은 신부님이 이 과자 같은 떡을 성도들에게 이게 입에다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흘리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의 몸이니까. 그리고 포도주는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예수님 피를 흘리는 거니까 포도주는 신부님이 혼자 드십니다. 따라서 혼자 드십니다. 흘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중세는 그런 논쟁도 있어요. 만약에 이 그 성만찬을 하다가 이 과자 이걸 떨어뜨렸는데 쥐가 나와가지고 이걸 탁 물고 싹 들어가서 먹었다. 그러면 그 쥐는 거룩해지는 것이냐, 거룩해지지 않는 것이냐. 재밌는 논쟁이지만 그 정도로 그들은 그렇게 중요하게 성만찬을 다룬다는 거죠. 루터교는 임재설을 믿습니다. 이게 살과 피로 실제로 변화되는 건 아닌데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다. 이 임재설입니다. 그리고 개신교는 기념설을 믿습니다. 기념설은 주님이 이것을 기념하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기념한다. 이 기념설입니다. 그리고 침례교나 또 아나베프티스트나 뭐 이러한 또, 또 다른 어, 교단이 있어요. 그들은 그 상징설을 믿습니다. 이것은 그냥 상징하는 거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살과 피를 주셨다는 것을 상징하는 거다. 기념설과 좀 비슷합니다. 자, 다 달라요. 그런데 공통된 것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떡과 포도주에는 의미가 있다. 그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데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그것을 먹고 비스켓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는 나에게 의미를 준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나에게 의미를 주는 분이 되었다는 겁니다. 저에게 예수님은 이십 대 때 구원의 의미를 주었습니다. 아, 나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삼십 대 때는 성공이 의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성공을 따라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사십 대 때는 예수님이 저에게 기회였습니다. 어떤 기회느냐? 살 기회, 다르게 살 기회, 그리고 다르게 살게 할 기회. 예수님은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즈음해서 지금은 길입니다. 예수님은 제 삶의 방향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살면 진리와 생명으로 만나게 될 겁니다. 제 마지막 숨이 끊어지는 그날 내 유한한 생명이 끝나는 그날 영원한 생명으로 주께서 함께 해주실 거다라는 또 다른 의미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한 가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삶의 궤적을 따라서 더 나은 의미가 되고 더 나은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 내 삶의 의미를 날로 날로 새롭게 그분 안에서 발견해 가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우리가 그러면 확신하는 것은 무엇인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말하죠. 십사 절에 들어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한 것을 받게 된다. 뭘 받느냐? 뭐든지 다 받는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예. 근데 이 말씀이 우리가 쉽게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 되기도 해요. 우와, 이제 뭐든지 다 주신다고 했으니까 금덩이도 주시고 대평 아파트도 만들어주시고 우리 자녀 공부 못하지만 서울대도 합격하게 해주시고 목회 성공해서 만명 목회하고 예배당도 한 이십 층 짓고 그렇게 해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이야기인가? 그런 것은 아니고요. 단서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함, 간구함은 전쟁터입니다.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하는 지점이 우리의 구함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그 아들 예수를 통해 보여주신 것, 예수를 통해 보내주신 것, 깨닫게 하신 것, 그것을 따라 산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에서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보내주셨느냐? 보내주셨느냐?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살게 하려고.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저는 하나님의 서로 사랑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는 자기 사랑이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의 언어를 사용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서로 사랑이에요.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삼 장에 나옵니다. 삼 장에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델이 나오는데 가인의 삶입니다. 가인이 욕심과 욕망으로 자기가 받지 못한 사랑을 그 동생이 아벨이 받으니까 미워합니다. 그래서 그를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얼마나 미워했느냐? 때려 죽일 만큼 미워했습니다. 욕심이 잉태해서 죄가 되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을 만들었습니다. 욕심을 따라가는 삶, 욕망으로 살아가는 삶이 가인의 삶이고 그 가인의 삶을 세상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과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이 하나 등장했어요. 세상에 없는 방식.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보내진 예수님의 삶이 우리에게 보여졌습니다. 예수님의 삶 안에는 욕심과 욕망이 보이질 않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욕심과 욕망, 나를 위한 욕심과 욕망이 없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를 드리실 때 그랬어요. 나의 원대로 마시고, 나의 원대로 마시고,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삶으로 드러났다. 그래서 우리가 산 거예요. 가인의 방식은 그 동생까지도 죽게 만들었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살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서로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던 서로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어, 지난주에 어, 한 성도가 저에게 마을 공동체 만들기라고 하는 그러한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소개해 줬어요. 주민자치라고 해서 유창복 대표가 강의하는 거였는데 그 강의를 듣는데 조금 기억에 남는 것이 있어요. 왜 우리가 마을을 함께 이루어서 살아가야 되느냐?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각자 사는 개인주의의 삶이 아니라 옛날처럼 마을처럼 살아야 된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면서 고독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일본에서는 고독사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고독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독사란 무엇이냐? 돌봄이 없는 어르신들이 혼자 살다가 아무도 모르게 혼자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신 지 한 달, 두 달, 여섯 달 그렇게 된 후에 발견이 되는 거예요. 참 불행한 일이죠. 근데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독사가 아니라 방치사다. 방치되었기 때문에 죽은 거다. 그렇게 얘기해요. 또 그와 함께 노인 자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노인 자살이 늘어나느냐? 돈이 없어서 자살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회복지제도가 그래도 꽤 많이 좋아져서 돈이 없어서 죽게 되기까지는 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말 원인이 뭐냐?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죽는 거예요. 옛날에는 동네에 모여서 막 서로 이야기하고 하소연하고 그러다 보면 이 안에 쌓였던 게 쑥 내려가고 그래서 또 하루를 산답니다. 예, 우하하하 웃으면서. 근데 지금은 하소연할 데가 없다. 하소연할 데가 없대요. 그래서 결국에는 죽게 된다. 무관심이 죽음으로 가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이고 살리는 방식입니다. 나도 살고 너도 살게 하는 살리는 방식이고, 서로 이해이고, 그리고 기여하는 삶이고, 들어주는 삶이고, 그리고 견뎌주는 삶. 우리는 서로 다 다릅니다. 사는 방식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먹는 것도 다르고 취향도 다릅니다. 그런데 견뎌주는 거예요. 어떻게? 서로 사랑으로 견뎌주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요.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이제 감정 따라 살지 않고 진리 따라서, 말씀 따라서 살겠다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배우고 듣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내 삶의 궤적이 쌓일 때마다 더 의미, 더 나은 의미가 되어주시는 예수를 따라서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 뜻대로 살기로 결심했다는 겁니다. 가인의 방식이 아니고 세상 방식이 아니고 욕망을 따르는 방식이 아니고 예수님의 방식, 하나님의 방식, 서로 사랑을 가르쳐 주신 그 방식을 따라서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서 그렇게 살겠다고 선택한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여러분 주님 뜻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 뜻대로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 서로 사랑 어떻게 해요? 들어주세요. 견뎌주세요. 기여해주세요. 돌봐주세요. 그것이 서로 사랑입니다.